한국형 초음속 전투기 K-21 보라매. 윤석열 대통령과 조코위 인도네시아 대통령이 이번 주 정상회담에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사업에 대한 인도네시아 측의 미납 분담금 문제가 논의될 것으로 보여 주목됩니다. 대통령실에 따르면 조코위 대통령은 오는 27일부터 이틀간 일정으로 우리나라를 방문, 윤석열 대통령과 첫 정상회담을 갖기로 했다. KF-21 보라매는 지난 19일 시제 1호기의 첫 비행시험에 성공했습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지난 2015년 시작된 KF-21 보라매 개발 사업에는 오는 2028년까지 총 8조 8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단계별로는 2015에서 26년 체계 개발에 8조 1천억 원, 2026에서 28년 추가로 무장 시험에 7천억 원이 각각 소요될 예정입니다. KF-21 사업 비용은 우리나라에서 80% 그리고 KF-21 인도네시아 정부가 21조 7,300여 원을 각각 분담해 마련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이에 따라 KF-21 인도네시아 측이 분담해야 할 사업 비용은 1조 6천억 원에 이르지만 인도네시아 측은 자국의 경제난과 예산 부족을 이유로 2017년 하반기부터 분담금 납부를 중단한 상태이다. 인도네시아 국방부는 작년 11월 방사청과의 실무협의에서 KFX 사업비 분담 비율과 기간은 기존 계약대로 유지하는 분담금의 30약 4,800억 원을 현물로 납부하기로 합의하기는 했으나 이마저도 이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KF-21 인도네시아 측이 연체 중인 사업 분담금은 8천억 원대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에 대해 방사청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측의 분담금 미납이 계속돼 계약서를 다시 수정해야 하는 상황이 됐다라고 설명했다. 방사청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고위급 인사들과 일정이 서로 맞지 않아 인도네시아 측의 수정안 제시가 늦어지고 있지만 계약서를 수정하려는 의지는 분명히 있다고 설명했다. KF-21의 첫 비행 성공에 잇따라 열리는 한 인도네시아 정상회담이 미납 분담금 문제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기대 섞인 관측이 나오는 것도 이런 이유에서입니다. 아울러 정부는 인도네시아 측이 끝내 분담금을 미납하면 당초 계약에 따른 KF-21 시제기 제공도 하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정부 안팎에선 인도네시아가 세계 최대 팜유 생산국이자 수출국이란 이유로 분담금 대신 팜유를 우리 측에 제공할 가능성이 제기되기도 됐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 측은 최근 팜유의 국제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자국 내에서 품귀 현상을 빚자 팜유 수출을 제한하는 방침을 취했다. 아무쪼록 이번 정상회담에 미납 분담금 논의가 합의점을 찾고 해결돼서 KF-21 인도네시아 합작 개발이 한층 빠르게 앞당겨지기를 바라봅니다.